Kingdom Builders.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함께 세운 대학, 바로 한동대학교입니다. 삼십 년 전 한동은 허허벌판 같은 이곳에 첫 발을 내딛고 믿음으로 광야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이제 한동은 광야의 삼십 년을 지나
새로운 삼십 년을 향해 나아갑니다.
We are moving forward toward Canaan, the promised land prepared by God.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주시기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이지만 우상과 타락으로 오염된 곳이기도 합니다. 한동은 가나안을 하나님의 땅으로 회복할 하나님의 군사를 양육할 것입니다.
한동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영성의 에너지를 일상 속에서 펼쳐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몸을 잘 돌보는 것 또한 믿음의 실천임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아직 실내 체육관이 없어 날씨에 따라 활동이 제한되고 공동체 예배도 흩어져 드려야 합니다.
Now we will be able to freely praise and worship God in the gym and encounter Him more deeply in our daily lives.
한동대 초기에 저는 김영길 초대 총장님의 아내로 미국 대학들을 방문할 기회가 많았습니다. 근데 김영길 총장님 부러워했던 것이 체육관과 강당을 동시에 쓰는 그런 공간, 우리 학교에도 저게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때부터 기도하시기 시작한 것을 저는 봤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사 절을 보면은요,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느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체육관은요, 영과 혼과 육의 균형 있는 훈련 장소이자 바로 몸의 성전을 세우는 교육이 가장 중요한 공간입니다.
작년 말 한 분의 후원자께서 오십억 원을 헌금해 주시면서 체육관 건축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완공을 목표로 총 백오십억 원이 필요합니다. 이 체육관이 한동의 다음 세대 그리고 지역과 교회를 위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삼십 년 전 함께 한동대를 세웠듯이 앞으로의 삼십 년도 함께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체육관은 협동심과 강한 정신력을 갖춘 하나님의 군사로 우리를 훈련하는 거룩한 진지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셨듯
청년들의 몸을 잘 다듬고 예수님의 제자로 훈련시킬 수 있는 공간, 바로 체육관입니다.
So that Handong may stand firm in this world as God's university.
하나님의 성전인 이 체육관 건축에
여러분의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Kingdom Builders.
Kingdom Builders.
Kingdom Builders.